솔직히 말해서 군대보다 생리가 더 힘들다니까.
아, 진짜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. 군대가 훨씬 힘든 거 몰라?
아니, 요즘 군대는 핸드폰도 쓰고 월급도 많이 주고 근무도 여유롭고 복지도 좋잖아. 근데 그게 그렇게 힘들다고? 어?
야, 너 군대 가봤어? 가보지도 않고 뭘 안다고 짓거리는 거야!
그럼 넌 생리 해봤냐? 생리통이 얼마나 죽을 맛인지 아냐고! 안 해도 된다면 지금 당장 군대 간다. 제발 군대 좀 보내줘. 아?
당신의 한계를 넘을 준비가 되었습니까?
어?
진짜 군대를 체험할 수 있는 단 하나의 기회, 리얼 군대 체험 프로그램, 지금 바로 도전하세요.
이게 군대밥이구나. 미쳤다 진짜. <laughs> 이거 봐. 군대는 식사도 이렇게 푸짐하게 나온다니까. 개꿀이네 완전.
왜 이렇게 맛있는 게 나왔지? 진짜 요즘 군대는 이 정도였어?
이제 생리가 군대보다 힘들다는 거 인정하지?
이러면 인정 안 할 수가 없잖아.
그럼 개꿀맛 군대 음식 한번 먹어볼까나?
에이, 몰라, 일단 먹자.
난 주먹밥부터.
우동아, 이리 와라.
이번엔 닭꼬치.
깍두기는 이렇게 톡 올려서. 우리 계란말이도.
자, 이제 입가심 타임.
행복하구만.
이제 알겠지? 군대보다 생리가 더 힘들다는 거.
인정. 군대가 훨씬 편하네.
식사 맛있게 하셨습니까?
어?
방금 여러분이 먹은 건 특별식이었습니다. 지금부턴 진짜 군대의 맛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에?
진짜 군대의 맛?
진짜 군대의 맛? 살려줘! 나 생리 다시 할래! 생리가 차라리 나!
거봐! 군대가 훨씬 힘들다니까!